네, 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최지은 원장입니다. 보통 자궁경부암에 유발되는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나의 면역력이 좋다고 하면 자연스럽게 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초기 단계에서는 검진만을 하면서 지켜보는 상황으로 특별한 치료 없이 검진 날짜만 잡아주기만을 하는데, 저위험군인 경우에는 저절로 사라지는 경우가 확률이 좀 높지만 16번이라는 인유두종 바이러스를 갖고 계시는데 이 16번이 고위험군입니다. 이렇게 고위험군인 경우에는 저절로 사라지는 경우가 조금 드물고 불안한 마음이 또 크시기 때문에 어떤 치료가 있나 이제 문의를 하신 상태입니다. 이 HPV라고 하는 바이러스는 비활성화 상태로 한번 감염이 되어 있으면 내 몸에 내재되어 있다가 사라지지 않고 나의 면역력이 떨어지는 상황에서는 활성화되면서 자궁경부에 있는 그런 세포 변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지금 현재 상태가 1단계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한의원에서 이런 분들을 치료를 한다라고 하면 질염이라든지 자궁경부에 분비물이 있다든지 특이한 증상들이 있는지를 파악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방치료라는 것은 이런 자궁경부의 국소적인 치료뿐만 아니라 전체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치료를 함께 하면서 그 자궁경부나 질 주변부, 골반 주변부에 있는 또 다른 질환이 없는지 살펴보면서 함께 치료를 하게 됩니다. 다행스럽게 이 1단계라고 하신 상태에서는 주기적으로 검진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 검사하기 전까지 좀 치료를 받으시면서 다음 검사를 기다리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